오늘은 필립 피셔가 말하는 투자 대상 기업을 찾는 열다섯 가지 포인트 중 열세 번째 포인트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열세 번째 포인트는 성장에 필요한 자금 조달을 위해 가까운 장래에 증자를 할 계획이나 이로 인해 주주의 지분이 희석될 가능성이 있는가입니다. 유상증자란 기업이 주식을 더 발행하는 것을 말하는데요. 이것은 회사의 상황에 따라 호재일 수도 있고 악재일 수도 있습니다. 회사에 빚이 많고 현금이 없다면, 또 이익이 줄고 있는 상태의 기업에서 유상증자를 하는 것은 지금 기업이 힘드니 주주들에게 돈을 좀 달라는 의미로 유상증자를 하는 것입니다. 이건 악재겠죠. 하지만 기업이 재무가 좋다면, 즉 빚이 없고 현금이 많고 현금 흐름이 좋다면 유상증자 시 기업의 확장을 위해 설비 투자를 하기 위해 증자를 하는 것이기 때문에 오히려 호재입니다. 지금의 테슬라의 재무 상태는 역대급으로 빚이 없고 역대급으로 현금이 많은 상태입니다. 그 이유는 경기 침체에 대한 일론 머스크의 트라우마 때문인데요. 이천팔 년에 파산 직전까지 간 테슬라로 인해 일론 머스크가 굉장히 고생을 했기 때문입니다. 일론 머스크가 돈이 많아서 기업을 운영할 때도 돈을 허투루 쓸 것 같지만 매우 신중히 재무를 신경 씁니다. 만약 지금의 상태에서 테슬라가 증자를 한다면 그것은 호재일 것입니다. 따라서 아주 특별하고 뛰어난 주식에 한정해서 투자를 한다면 실제로 문제가 되는 것은 투자 대상 기업의 보유 현금과 추가로 조달할 수 있는 외부 차입금이 향후 수년에 걸쳐 예상되는 성장을 뒷받침하기에 충분한가 하는 점입니다. 만약 테슬라가 수직 계열화를 하지 않고 모두 외주를 주었다면, 또 소프트웨어는 뒷전을 하고 테슬라 모델 투 이런 자동차에만 신경을 썼다면 저는 투자를 하지 않았을 것이고, 자동차만으로는 성장성이 별로 없기 때문에 그 상태에서 증자를 한다면 테슬라는 악재일 것입니다. 하지만 지금의 현재 테슬라는 수직 계열화로 제조에 아주 최적화되어 있고 에너지, 소프트웨어, 로봇, 에프에스디까지 모든 사업이 성장성이 있고 다른 기업이 감히 노리기 힘든 기술력과 팬심, 시장 장악력이 있습니다. 성장성이 있고 실제로 성장을 한다면 그 기업이 증자를 했을 때 저는 마음을 놓고 편하게 투자를 이어갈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러면서 점점 확장되는 기업을 보며 흐뭇하게 투자를 할 것입니다. 현재 테슬라가 증자를 한다면 그것은 호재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네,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으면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